광주 시민 여러분들, 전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몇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여기에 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하는 이 귀하고 놀라운 체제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좌파나 우파의 문제가 아니고 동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다수당을 이용해서 스물아홉 번이나 탄핵을 눈도 깜짝하지 아니하고 했으며 아직 직무를 시작하지 않은 사람도 탄핵을 시켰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동서고금에 한 번도 없던 일이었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을 수사하는 검사와 검찰 지휘부와 지휘부는 물론이고 자기를 감사하는 감사원까지 전부 다, 다 탄핵을 시켰습니다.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역사상에 없는 일을 하고 지금도 대통령 권한 대행을 자기들 입맛대로 하지 않으면 탄핵을 시키겠다고 대낮에 협박 공갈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위가 대통령에게도 인권을 보장하라고 하자 인권위도 탄핵시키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를 볼 때 이재명이 권력을 잡으면은 히틀러보다도 저 중국의 시진핑보다도 더할 사람이기에 그것을 막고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법적인 리스크가 있는 이재명은 만약에 정권을 잡게 된다면은 법을 개정해서라도 영구 집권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나 뻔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역사에 없는 스물아홉 번의 탄핵은 정말로 기네스북에도 올라갈 있을 수 없는 일을 저 민주당과 이재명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저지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좌파나 우파나 어떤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그것을 지켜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제 이 기회를 잃으면은 더 이상 우리에게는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히틀러를 막지 못했던 독일은 팔천만 명을 죽였고 독일 청년들도 칠백만 명이 전쟁터로 끌려가서 히틀러의 명령을 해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홍콩을 보십시오. 그렇게 자유로운 나라도 한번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에스엔에스 문자 하나도 보낼 수 없는 이런 독재 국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이 나라를 구할 사람은 광주 시민밖에 없습니다. 광주가 일어나야 대한민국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광주가 일어나야 대한민국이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재명을 꾸짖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재명을 손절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이 광주 시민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은 종아리를 걷어서 회초리라도 때려서라도 이 모든 것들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막말을 일상으로 달고 다니는 정청래도 종아리를 해조려 때려서 그런 망나니를 짓을 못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 같았으면은 이런 민주당을 그냥 두었겠습니까? 지금의 민주당이 김대중 대통령이 세운 그런 민주당 맞습니까? 자기를 바다에 빠뜨려 죽이렸던 사람들조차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하나 되기 위해서 용서했던 분이 김대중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물에 빠뜨리고 넘어뜨리려 하고 있는데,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웠던, 투쟁해왔던 광주 시민 여러분, 이런 저질 사이비 위장 세력들을 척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은 자기 하나 살고자 국가를 아작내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려면은 사람과 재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대통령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탄핵시키고 재정을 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극악무도한 이재명이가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광주 전라도 시민이 아니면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살려야 되고, 저 민주당과 이재명은 광주, 전남, 전라도 여러분들을 믿고 저런 망나니 짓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막아줘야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신념은 다르고 분야는 다르고 사상은 달라도 우리나라를 세웠던 앞서간 지도자들은 나라를 사랑했고 국민을 사랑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에게 자유민주주의를 가져다 주었고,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를 배부르게 했고, 김대중 대통령은 우리에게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런 위대한 지도자가 전 있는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몇 개나 있겠습니까? 이제는 서로를 인정하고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픔을 겪고 견딘 광주 시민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고 대한민국을 안아주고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갈기갈기 찢긴 대한민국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저 국회의원들과 정치인들을 보십시오. 당에서 막대기를 꼽아도 된다는 것 때문에 경상도, 전라도, 광주 정치인들이 막말을 일삼고 하는 이런 모든 못된 정치인들은 퇴출시켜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박균택은 우리를 쓰레기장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자가 국민을 모독하지 않도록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 분리수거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분리수거를 할 때에 이공삼공을 말라 죽게 해야 된다고 민주당 교육원 원수원장 박구용도 함께 분리수거함에 넣어서 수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나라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만 뽑아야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 일부 정치인들의 꼭두각시로 살겠습니까? 경상도든 전라도든 광주든 이간질을 시키는 자들을 몰아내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는 우리 법 헌법 독재소가 되었습니다. 사법부에 편향된 사상동호회가 되어서 법도 무시하고 국민도 무시하는 인민재판소같이 되었습니다. 자기들이 만든 법도 절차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판결도 이렇게 하니 일반 국민들이 잘못 걸리면은 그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어디에 호소를 하겠습니까? 대통령 위에, 국민 위에, 헌법 위에 인민재판소가 있는 느낌입니다. 오늘 여러분, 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왜 우리가 윤석열의 석방을 외칩니까? 우리 각자 개인이 윤석열 개인이 좋아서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우리가 윤석열을 알았다고 이렇게 나와서 목청도 도워서 윤석열을 석방을 외치겠습니까? 여러분, 왜 윤석열은 탄핵되기 전보다도 지지도가 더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나라가 이재명과 민주당 때문에 자유민주주의가 종말을 고할 것 같은 위기감 때문에 이 나라가 중국이나 북한이나 홍콩처럼 전체주의 국가가 되는 위기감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불법적인 절차로 이루어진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탄핵을 막아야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의 이름을 부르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좌파, 우파, 진영의 문제가 아님을 기억해 주십시오. 만약 김대중 대통령이 윤석열의 처지였다면 광주 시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울분을 토할 것입니다. 이거는 누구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유가 지켜지느냐, 자유를 잃어버리고 전체주의 국가로 가겠느냐? 법을 개정해서 영구 집권하는 독재 체제 아래 사는 것보다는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저와 여러분들이 목청을 돋구고 외치다가 죽는 한이 있어도 저 북한처럼 중국처럼 자유 없는 세계에 사는 것보다는 오늘 이 맨땅에 얼어서 얼어서 질병에 걸린다고 할지라도 우리 한 몸이 여러 가지 고발 고소를 당해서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저 전체주의 국가보다는 더 낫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 역사의 이 아픈 고리를 끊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역사는 광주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광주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새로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민족이 될 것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파이팅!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파이팅!
저희는 추가 비용 없이 이십구만 원만 있으면 임플란트 해드리며 간단뼈 이식, 지르코니아, 맞춤 abutment 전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비싼 돈 주고 임플란트 하지 말고 저렴하게 받아보세요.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파이팅! Save Korea 파이팅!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외침과 우리의 울분을 통해서 이 나라는 바로 서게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공삼공 여러분, 이재명이가 이십오만 원씩 나눠주고 백만 원씩 나눠주겠다고 하는 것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개, 돼지 취급하고 사료 주는 것과 동일합니다. 넓적넓적 받아먹으면 여러분들은 빚더미 위에 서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빚이가 천조가 넘습니다. 이공삼공 여러분들은 삼십 대가 되는 순간에 이렇게 빚을 지고 있는데, 이제 국가에 빚을 내어서 이렇게 기본소득을 주고 인심 선다고 좋아하면은 여러분들은 빚에서 영원히 헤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공삼공 여러분들, 이제 이 나라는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미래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가로막는 이재명을 탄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재명은 감옥으로! 헌법재판소도 해체하라! 더불어민주당은 각성하라! 이상입니다.